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무의식의 비밀을 파헤쳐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꾸는 방송 무의식연구소의 석정훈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의 상처받은 내면아이 치유하는 법, 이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혼자서도 이것을 치유할 수 있는지에 대한 방송을 해볼까 합니다. 최근 제 채널을 많이 보시면서 이 상처받은 내면아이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좀 많아지신 것 같아요. 어, 사실 이런 개념은 뭐 제가 독창적으로 만드는 개념은 아니고 상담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잘 알고 있는 그런 개념이죠. 혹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은 관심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책을 한 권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지금 소개해 드릴 책은 상처받은 내면아이 치유라는 책입니다. 영어로는 홈커밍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어, 사실 굉장히 유명한 책이죠. 나온 지는 꽤 됐습니다. 이천사 년에 초판이 나왔다고 되어 있네요. 그 상담학계에 그 상처받은 내면아이 치유라는 개념을 가장 대중적으로 널리 알리게 된 대중적인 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저도 처음에 이 책을 보고 막 혼자서 이런 내면아이 치유 작업을 하려고 애를 썼던 기억이 나는데요. 기본적인 개념은 이렇습니다. 제 채널을 많이 보신 분들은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설명드리면, 우리가 성장 과정에 그 외적으로 성장하는 거 있지만 내적으로도 이렇게 성장 과정을 거치는데, 이런 정서적인 이런 내적인 측면의 아이들이 성장 단계를 밟아가다가 그 단계별로 어떤 그 과정을 거치잖아요. 그런데 그 과정에서 너무 어떤 그 결핍, 트라우마 이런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그 단계에서 성장을 멈추고 몸은 커지지만 어른이 된 그 나에게 이 상처받은 아이가 계속 남아서 그때 해결되지 못한 것을 달라고 하면서 어떤 마음이나 이런 문제를 일으킨다라는 개념입니다. 그래서 이런 상처받은 내면 아이라는 개념이 굉장히 뭔가 직관적이잖아요. 그리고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이해하기도 편하고, 그래서 굉장히 대중적으로도 인기가 많아졌던 이론입니다. 그리고 저 역시 이런 이론을 기반으로 상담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저에게 질문을 달아주신 분들도 그렇지만 조금 오해가 있으신, 뭐 접근 방법에 있어서 최면에 대한 오해처럼 잘못된 접근을 하시는 분들도 조금 있지 않으신가 하는 얘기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내면 아이는 왜 생겨나고 어떻게 접근해야 되고, 그리고 혼자서 어떻게 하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지 않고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간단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 이런 상처받은 내면 아이가 생기느냐? 저는 기본적으로 이 내면 아이도 어떤 감정의 문제라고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기본적으로 감정의 문제입니다. 우리가 처리할 수 있는 감정의 용량이 있잖아요. 누구나 처리할 수 있는 감정 용량이 있는데, 이 감정 용량 안에서 어떤 감정이 생기는 것들은 처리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감정이라는 것도 기승전결의 사이클이 있어서 외부의 자극이 오면 그 감정이 일어나고, 그 감정이 부풀어서 해소가 되면, 예를 들어서 분노일 경우는 뭐 소리를 지른다든가 아니면 누구를 한 대 친다든가, 뭐 그것이 좋은지 나쁜지를 떠나서, 슬픔일 경우는 운다든가 아니면은 영화를 본다든가, 이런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일어난 감정을 적절히 처리하면 이제 그 감정은 사그라들고 소멸이 되겠죠. 이 감정 처리 용량 안에서는 이것들이 잘 일어납니다. 그런데 때로는 이 처리 용량을 벗어나는 감당 못할 감정이 일어날 때가 있죠. 굉장히 큰 감정, 소위 이런 것들이 트라우마를 일으키게 되죠. 뭐냐면 이런 감정이 갑자기 내가 처리할 수 없을 만큼 부풀어 오르다 보면 당황하게 되죠. 그래서 어떻게 외면하고 피하고 묻어버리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부풀어 올 대로 부풀어 오른 이 감정을 그냥 눌러버렸으니까 이게 어디에 해결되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계속 어딘가에 떠돌고 있습니다. 바로 이런 것들이 어린 시절에 쌓이면 그것이 그 시절에 고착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왜 이게 이렇게 해결되기 어렵나? 어른의 관점에서 봤을 때 어린 시절에 생겼던 일은 별 문제 아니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시장에 놀러 갔는데 엄마가 잠깐 옆 가게에 있는 가게를 둘러보고 갔는데 불구하고 나는 어? 엄마가 날 버리고 갔어. 오해한다든가, 그 시절에 정말 가지고 싶었던 장난감이 있는데 엄마가 안 사줬어. 뭐 이런 것들. 어른의 관점에서 보면 사소한 것일 수도 있는데 그 아이의 관점에서는 그것이 굉장히 큰 사건일 경우가 있다는 겁니다. 문제는 바로 이런 인식의 차이에서 이 내면 아이가 잘 치유가 안 됩니다. 왜냐하면 어른의 관점에서는 별 문제 아니니까. 그래서 에이, 내가 그런 거에 자꾸 신경을 써. 외면하게 되죠. 왜 이렇게 되냐면, 그럼에도 계속 문제가 되냐면, 어른의 관점에서는 이만한 처리 용량이 있는 사건이다 보니까 요만한 사건인 거예요. 그런데 이만한 사건이 요것밖에 처리할 수 없는 어린 시절에 생겼던 문제라는 겁니다. 요것밖에 처리할 수 없는 어린 시절에 이만한 일이 생겼으니까 이만큼 처리할 수 있는 어른이 이만한 일을 당하고가 똑같은 감정 경험과 감정의 크기를 느끼고 그대로 마음속에 남아있다는 거죠. 이성과 그 감정의 괴리를 의해서 잘 처리가 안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처리하는 것은 그 시절로 가야 되죠. 그 시절로 가야 됩니다. 그 시절에 가서 그 아이를 직접 이루어야 되는 거죠. 그 시절에 먹지 못했던 그 사탕은 아무리 금은보화를 갖다 줘도 채워지지 않는 그런 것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시절에 그 아이를 직접 만나서 그것을 해결해 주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인데, 자, 문제는 이제부터 어떻게 보면 본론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런 것들을 이제 전문가를 통해서만 해결할 수 있느냐? 뭐 꼭 그런 건 아닙니다. 얼마 전에도 제가 소개했던 사연이기도 한데 굉장히 좀 놀라운 사연이기도 한데요. 저한테 상담을 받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제 영상만 보고도 굉장히 마음 깊은 치유를 경험하신 분들이 자꾸 늘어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도 또 한 분이 굉장히 감동적인 메일을 보내주셨는데, 이런 것들 기본 원리만 알고 있으면 치유의 원리는 똑같다는 겁니다. 그것이 전문가를 상대하든 아니면 혼자 하든 다 그 치유의 원리만 알면 똑같은데, 또 여기서 어떤 오해가 생기냐면, 내면 아이 그러면 어떤 실체가 있는 것처럼 느껴지잖아요. 실체가 있는 아이. 어떤 실체가 있는 아이가 내 안에 살고 있어. 실제로 그런 느낌은 맞습니다. 실체가 있는 그런 느낌을 느끼는 건 맞는데, 이제 그렇게 어떤 상상이나 인식이 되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꼭 정말 그런 것들을 눈에 보고 직접 그 아이를 만나고 이런 경험을 해야지만 그 내면 아이가 치유된다는 것처럼 너무 조금 앞서 나간 생각을 하시는 경우들이 있는 것 같아요. 어, 제일 중요한 건 이것은 감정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본질은 그 내면 아이라는 어떤 실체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 어린 시절에 경험했던 어떤 감정 경험, 이 감정이 중요하고 본질이고 실체이지 이 아이가 실체는 아니라는 겁니다. 물론 이제 그런 감정을 더 잘 느끼기 위해서 이렇게 아이가 있는 실체가 있는 상상을 하는 것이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그 아이를 나라고 생각하는 것보다 내가 정말 아끼는 조카나 내 아이나 이렇게 실체가 있는 아이라고 상상을 해주면 그 감정 접촉이 잘 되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실체를 상상하는 것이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그런데 꼭 그것이 필수적인 과정은 아니라는 거죠. 이제 혼자서 어떻게 하면 내 내면 아이를 만날 수 있느냐? 현재 여러분들이 삶의 순간순간에 느끼는 그 불편한 감정이 가장 중요한 단서입니다. 제가 여러 번 영상에도 찍었을 거예요. 순간순간 느껴지는 이런 감정을 따라가다 보면 그 본질을 만나게 할 수 있다는 거죠. 그 감정의 뿌리를 만날 수 있다는데 바로 그 뿌리에 그 내면 아이라는 존재를 만나는 경험을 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제일 좋은 방법은 명상하는 거예요. 순간순간 명상을 하면서 내 감정을 알아차리는 것, 이게 중요하고, 꼭 명상이 아니더라도 제가 그 잘못된 핵심 믿음 찾는 법이라는 영상에서 설명드렸지만 매 순간순간 내가 어떤 상황에 불쾌한 기분이 들고 불편한 느낌이 자꾸 불쑥불쑥 올라오나, 이런 것들을 잘 관찰하고 파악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런 것들이 모여서 아, 그러면 내가 이런 감정을 언제 처음 느꼈지? 하고 찾아가 보는 거죠. 이런 감정을 처음 느낀 순간들, 그리고 그런 순간들을 자꾸 떠올리다 보면 어떤 특정한 그 조건이나 상황들이 떠오릅니다. 그것이 어린 시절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요. 어쨌든 그 상황을 따라가는데 그것이 사람마다 다 틀리죠. 그것을 촉발시켰던 사건이 축구공일 수도 있고, 아니면 누군가의 얼굴일 수도 있고, 학교일 수도 있고, 놀이터일 수도 있고, 어떤 단서부터 떠오르기 시작합니다. 그 단서가 떠오르면 그 단서를 좀 더 따라가 보는 거죠. 그러다 보면 그 단서에서부터 조금씩 조금씩 정황 증거가 드러나는데, 늘 말씀드리지만 그 과정에서 이렇게 시각적인 것을 자꾸 집중하지 마시고 감정을 먼저 따라가셔야 됩니다. 감정을 따라가다 보면 이런 시각적인 현상들은 뒤늦게 따라옵니다. 그리고 솔직히 말씀드려서 혼자 할 때 이런 것들이 잘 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불가능하진 않아요. 아까 설명드렸듯이 이런 것들을 혼자 체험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하지만 너무 큰 기대는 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혼자 하실 때는. 대신 그 감정을 따라가다 보면 이런 것들을 만나는 경험들을 놓게 됩니다. 그리고 앞서 설명드렸던 이 책에도 다양한 기법들이 설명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보면 기본적으로 명상입니다. 그리고 이 명상에도 여러 가지 그 유도문 같은 것들이 있는데, 이것도 보면 어, 최면 유도분과 많이 비슷한 것들이 있고요. 또 뭐 이렇게 글쓰기 이런 것도 있습니다. 굉장히 다양한 방법이 있는데 늘 말씀드리지만 본질은 감정이라는 것입니다. 그 아이가 본질이 아니고 그 감정을 느낀 아이가 본질이라는 것이고, 댓글에 혼자 할 수 있는 영상을 찍어달라고 하셨는데 이미 올렸습니다. 이미 올렸는데 그 썸네일을 제가 잘못 만들었는지 그렇게 좀 인기가 없었던 영상이긴 합니다. 어떤 영상이냐면 혹시 나도 애정결핍이라는 올해 일월인가에 올렸던 영상일 거예요. 그 영상 후반부에 이렇게 혼자서도 할 수 있는 그 영상을 제가 찍어놨습니다. 혹시 안 보신 분들은 꼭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건데, 여태까지는 제가 그 중간에 뜬금없이 광고가 들어간다는 걸 몰랐어요. 그리고 그것을 조절할 수 있다는 것도 몰랐는데 이제는 중간에 들어가는 광고도 제거했으니까 이제 마음 편하게 한번 다시 시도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더 보고 싶으신 분이 있다면 핵심 믿음, 내 안의 핵심 믿음을 치유하는 법에 대한 이런 영상도 같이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것입니다. 어, 제가 이제 라이브 방송하면은 이제 앞부분을 잘라서 이렇게 편집해서 올리는데, 혹시 편집된 영상에 대해서도 어떤 피드백이 있거나 뭐 이렇게 이런 걸 좀 개선했으면 좋겠다, 아니면 라이브 방송에서도 이런 걸 좀 해줬으면 좋겠다, 이런 것들에 대한 피드백도 감사하니까는요, 잘 주시면 제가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여러분들 앞으로 괴로움에서 벗어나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을 찾고 그 꿈을 이룰 때까지 앞으로 저는 늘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무의식연구소의 석정훈이었습니다. 좋은 밤 되세요. 감사합니다.